안녕하십니까. 네, 이이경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좀 멀끔하게 차려입지 않았습니까? 약간 뭐 와이셔츠까지는 아니지만 네, 깔끔하게 캐주얼 느낌의 정장을 이렇게 입고 왔는데요. 궁금하시죠? 지금 제가 공중에 떠 있습니다. 34층에 지금 올라와 있는데요. 네, 여기가 바로 롯데타워입니다. 네, 롯데타워. 굉장히 높고 고급진 곳으로 유명하죠.
귀가 좀 멍멍하진 않으셨어요?
올라오는 길이 굉장히 초고속 엘리베이터이긴 하지만 중간에 침 한번 꼭 삼켜야 되는 곳이더라고요. 예.
롯데타워에 오신 지는 언제 되셨죠?
여기 사실 뭐 촬영 때문에 오거나 저 영화 홍보 무대 인사차 온 게 전부고요. 사실 오기 쉽지 않죠. 예.
네, 오늘 그 면접 각오 짧게 한마디.
예, 오늘 뭐 제가 이제 면접을 보러 왔는데요. 오늘 정말 그냥 이이경으로서, 열정 가득한 이이경으로서 오늘 진지한 마음으로 면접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지켜봐 주십시오. 들어가실까요?
네, 들어가시죠.
네. 이리 오너라. 안녕하십니까? 들어가겠습니다. 충성! 네, 이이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화이팅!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저희 LIG넥스원 하반기 공채 지원해 주셔서 되게 감사드리고요. 시작에 앞서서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들어보고 이어서 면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세계 시장 선도하는 또 방산기업 LIG Nex1 아니겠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또 내년에 50주년을 맞이한다고 들었는데요. 그 중심에 서고 싶은 남자, 네, 이이경입니다. 저 스스로를 뭐 간단하게 어필을 해보자면 저는 뿌리부터, 네, 사실은 LIG가 그전에 LG 아니었겠습니까?
아, 네.
뭐 금성 정밀 기업으로 시작을 해서 LG에서 저희 아버지가 또 LG 이노텍, 예, 뭐 제가 이걸 뭐 혈연을 강조하는 건 아니지만, <laughs> 네, 뭐 DNA가 있다 정도의
아, 네, 네.
네.
어필을 좀 함으로써, 네, LG 이노텍이 또 사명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네.
아, 네.
퓨처인가요? 바뀌었다가 2007년부터 LIG 넥스원으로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네네.
저희 아버지가 그 즈음 이제 은퇴를 하시고 제가 그 피를 이어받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입사하기엔 제가 나이가 좀 있습니다만 LIG는 그거에 대한 장벽도 굉장히 열려 있다라고 들어서 제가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예.
아, 많이 알고 계시네요.
아, 네. 네, 자기소개 잘 들었고요. 이제 저희 회사와 맞는 인재분인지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 저희 그 물도 좀 편하게 드시면서 이렇게 긴장하지 마시고 준비하신 거 잘 답변하셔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감사합니다.
아, 물맛이 상당하네요.
아, 네. 미네랄이 많이 들어간 물이라 가지고요.
아, 이거는 따로 판매는 안 하는 겁니까?
아, 예, 판매는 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요건 제가 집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기념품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예. 기념이라기보다는 앞으로 함께 해야 되니까요.
예.
아, 네.
맞네.
<laughs>
아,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입사하실 거니까. 예.
아.
네, 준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네네네.
혹시 LIG 넥스원이 어떤 회사인지는 많이 알고 오셨겠죠?
예, 그럼요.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구나 지원을 하고 싶고 들어오고 싶은 하지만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곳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LIG 넥스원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방산 기업 중에 거의 우리나라에서의 최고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그 국력이라고 그러죠. 이 국력 또한 책임지고 있고, 뭐 알고 있는 정보를 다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길겠지만, 그리고 또 무엇보다 최근에 큰 화제였죠. 롯데월드를 통으로 대관하는, 제가 알기로는 그 롯데월드가 89년도 이후로 거의 최초로 이 통대관하는 사건이 LIG가 또 넥스원이 이걸 또 이뤘다고 들었는데요.
아,
그걸 할 수 있는 곳이 LIG 넥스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IG 넥스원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번에 우리 하반기 공채 컨셉이 GPT입니다. 혹시 GPT가 뭐의 약자인지 알고 계신가요?
아, 네네. 넥스원의 키워드 GPT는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넥스원의 GPT는 글로벌, P가 people, T가 tech.
아, 네.
그래서 이제 글로벌적이면서 주변에 인맥 친구, 그리고 tech까지 어쩌면 저에게 가장 잘 맞는 키워드를 넥스원에서 이번에 또 보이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음. 그럼 본인이 그 GPT에 적합한 인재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당연하죠. 먼저 요즘에 또 글로벌 시장에 제가 또 한 발 앞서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일본에서는 제가 매년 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일본부터 해서 제가 또 645라는 영화를 찍었는데 그게 이제 베트남에서 박스오피스 기록을 또 세웠고요.
음.
최근에는 대만과 태국에 또 제가 팬미팅을 다닐 정도로 글로벌한 이이경, GPT의 지혜에 가장 어울리죠. People은 가볍게 말씀드리자면은 제 핸드폰에 한 2,000여 명이 저장돼 있어서 간단하게 얘기하는 방송계의 유재석, 사회생활하면서 많은 분들이 제 품에 그리고 그들의 품에 함께 있고요. tech로는 제가 또 이런 말하는 또 기술부터 해서 사람을 아우르는 힘까지, 예, 그 모든 게 아마 저에게 어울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럼 혹시 개인기 하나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아, 개인기요. 내년에 좀 더 시원하게 또 급부상할 LIG를 위해서 제가 한번 맥주병을 한번 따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어.
좋습니다.
네, 너무
또 예,
네,
좋습니다.
오프데이가 있다고 들었는데
해보시죠. 네.
예, 아, 네네.
<laughs>
그 좀 걸맞게 제가 맥주병을 하나 시원하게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게 제가 방송에서 하긴 했는데
네.
성공률이 많이 다릅니다.
아,
예, 이거를 사실은 예, 뭐 예를 들어 뭐, 이거 될지 모르겠네.
실제로 보게 되네요, 이거를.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걸로는 그냥
어,
오,
예, 이런 걸로는 그냥 이렇게 가볍게 따는 거고요.
와, 오,
보통 뭐 따는 게 없으면 맥주병으로 맥주병도 따거든요.
아, 네.
네, 맥주병으로 맥주병도 따고요.
오,
종이가 하나 있으면 종이로도 제가 한번
아,
가능한가요, 이게?
와,
잡히면 다 땁니다. 오늘 면접도 제가 딴다라는 마음으로 왔는데, 이 친구가 한 번에 되면 참 좋을 텐데. 네.
오,
네, 종이로도, 예. 아, 아닙니다. 아, 보면 또 맥주도 제가 이렇게, 예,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 네.
마크를. <laughs> 자, 요거는 거의 저한테도 큰 도전입니다.
네, 도전이네요.
예. 저도 1년에 한 번 성공할까 말까 하는데,
아, 그 정도인가요?
많은 회식이 있고 많은 병따기 또 보셨을 텐데,
아, 준비 많이 하셨네요.
네.
이 종이로 따는 거 아마 실제 처음 보시죠?
네.
그러네요.
이게 안 되면 아마 편집일 텐데 성공을 해야 되겠죠? 잘 접어서요. 꼭 성공했으면 좋겠는, 예.
네.
혹시 요거 성공하면 저 면접 좀 뭐 프리 패스 되는 겁니까?
그럴 것 같습니다.
오!
오, 오,
오, 예! 예! 예!
어,
대단하십니다.
저도 놀랐습니다.
어,
저도 놀랐습니다.
어,
저한테 이런 능력이. 예.
대단하십니다.
아, 예. 이게 테크의 한 부분을 차지할 수 있다면, 예. 아, 저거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핵심 가치가 개방과 긍정입니다. 그래서 무기체계를 개발하는 방위산업을 수행하는데 혼자서만 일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되게 많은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한 100명이 되는 인원이 한 프로젝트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주도적으로 약간 책임감 있게 업무를 해서 약간 달성하는 인재를 찾고 있는데 이 점과 본인과 약간 적합하다고 보시는지.
기본적으로 저의 키워드는 이제 긍정이 워낙 세고요. 저는 힘들수록 웃습니다. 네. 그리고 저의 말버릇 중에 하나가 못할 것 같아, 안 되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해봐야죠. 해보고, 그리고 제일 또 제가 중요시 여기는 게 더운 여름날 더운 게 당연하기 때문에 아우 더워, 추운 겨울 아우 추워, 이런 말을 잘 안 합니다. 그런다고 날씨가 변합니까? 변하지 않습니다. 제가 변해야죠. <laughs> 실제로 전 실제로 그렇게 살아왔고, 이 개방이라고 하는 거는 흔히 말해서 이제 오픈 마인드로 조금 연관을 지을 수 있는데, 소통하고 열린 마음으로 경청하고 어느 정도 말할 줄 알고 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모든 결합체가 곧 이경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넥스원에서 큰 결정하셔서 저를 입사시킨다면 새로운 방향으로 아마 많은 개방이 또 되지 않을까, 그런 스스로의 기대감도 있습니다. 예.
아, 네. 인상 깊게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주도적으로 약간 일을 추진해서 성과를 냈던 경험도 있으실까요?
사실은 제가 뭐 배우로서 서울예대를 들어가고 연극을 하다가 여기까지 온 길에 있어서 배우로서 온 것은 아닙니다. 예능을 함에 있어서도 있지만 그 와중에 제가 트로트도 주도적으로 해서 칼퇴근이라는 노래도 제가 냈었고요. 최근에는 먼데이 키즈와 또 협업을 해서 주도적으로 지금 멜론 탑100 안에 자신 있게 20위권에 들었고요.
운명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네네.
어떤 계약도 하지 않고 잠을 아껴가고 시간을 쪼개서 모든 걸 참여했고 안에 컨텐츠도 저의 아이디어로 모든 걸 했는데 이번에 이루어냈습니다.
아, 아, 네네. 아.
재능 기부인가요?
저는 재능 기부란 말도 하지 않습니다. 단순한 저의 experience, 경험을 저는 오늘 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laughs>
예, 요즘 LIG 넥스원뿐만 아니라 많은 국내 방산업체들이 해외 수출에 엄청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언론을 통해서도 많이 보셨을 건데요.
네네.
혹시 지원자분이 LIG Nex1 입사하시게 된다면 수출 역군으로서 어떤 역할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기본적으로 제가 뭐 언어는 솔직히 잘 못합니다. 예, 못하지만 이 수출을 했을 때에 누군가에 만나서 이제 결정을 내리고 계약을 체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의 대표 얼굴이 되어서 해외로 나가서 이 믿음을 줄 수 있는, 네. 사실은 뭐 이미 어느 정도 알려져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들고 가서 설명을 한다면 글로벌적으로도 뭔가 더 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혹시 그 평소에 AI를 좀 자주 활용하십니까?
그럼요. 저는 챗GPT 유료 회원입니다.
아, 네.
예, 유료 회원이기도 하고 AI라고 하면 사실은 이게 어떤 무인과 또 관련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네.
기본적으로 자동차의 하이패스는 제가 빨리 장착을 했고, 예, 그리고 <laughs> 하이패스 또한 뭐, 예, 무인이지
음. 하이패스를 네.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않겠습니까? 네네.
최근에 전쟁에 굉장히 무인 시스템들이 많이 활용이 됐죠. 그래서 물 위에서는 무인 수상정, 물속에선 잠수정, 그리고 또 하늘에서는 드론이 굉장히 활약을 했습니다.
많죠. 그쵸.
회사에 입사를 한다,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업무에 어떻게 AI를 좀 활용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네네. LIG 넥스원으로 또 접목을 하자면 어느 나라에 어떠한 기술 혹은 무기가 더 잘 들어맞는지 또한 AI가 좀 더 분석을 해준다면 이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가 신입사원 역량으로 약간 재치나 센스 같은 것도 보거든요.
네네.
그래서 좀 뜬금없지만 넥스원으로 삼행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그럼요. 저는 뭐 마음에 안 드시면 10개까지 가능합니다.
<laughs>
예, 그럼요. 뭐 운만 띄워주시면.
네.
넥타이는 필요 없는 창의적이고 자율적인 기업입니다.
스!
스스로의 길을 개척하는 인재, 그게 누구냐면 바로 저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원.
원하신다면 오늘 바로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이경이었습니다.
이제 면접이 어느 정도 진행이 돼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어필하고 싶은 게 있다면?
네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한 명이 물론 회사를 바꿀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 개인이 넥스원에 만약에 들어오게 된다면 분명한 건 여러분들 넥스원 회사에서 너무 잘한 선택이다, 후회 없는 선택이었다, 없으면 어쩔 뻔했냐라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제 모든 역량과 제 미래까지도 이 넥스원과 함께 간다 생각하고 제 인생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이경님은 저희 LIG넥스원 하반기 공채에 그 전원 만장일치로 합격하셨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제가 또, 예, 아, 이럴 줄 몰랐는데 합격을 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네.
그 이이경님은 그 해외 사업 기획팀에서 이제 근무하시면 됩니다.
제가 팀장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쵸. 제 팀장님 되는 겁니까?
네네.
잘해보시죠.
네네.
아, 저랑 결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
아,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너무 또 모시고 싶었습니다.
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뼈를 묻겠습니다. 퇴근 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1일 신입사원으로 합격하셨다면서요?
아, 예, 맞습니다. 오늘 제가 1일 신입사원으로 네, 운 좋게 합격했습니다.
저는 지금 해외사업 기획팀에서 일하고 있는 오지원 매니저라고 합니다.
저도 그쪽으로 합격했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네, 제가 사수로 오늘 해외사업 기획팀 OJT를 맡게 되었습니다.
사수님, 그럼 선배님이라고 제가
예, 제가 이제 2년차 선배입니다.
그럼 나이가 혹시
제가 98년생이어서 올해 28입니다.
98, 88. 아니요, 선배님, 네, 선배님 아니실까?
<laughs>
아, 선배님, 제가 선배님으로 오늘 제가 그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합격을 하긴 했는데 어떻게 좀 여기를 제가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지금 일단 합격을 하셨는데 목이 허전하신 것 같아서 제가 사원증을 먼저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제 사원증이 나왔나요?
그럼요. 이렇게 예쁘게 제작을 해서 드렸어요.
아, 이게 언제 찍은 거더라? 이게. 아, 제 사진을 받아서 이렇게 이거 진짜 되는 겁니까?
그럼요.
아, 정말로요?
네, 게이트 통과하실 때 카드를 찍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그럼 저도 요거를 이 가족에 대한 마음으로 걸고 한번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롯데타워 34층인데 여기 view가 그냥 이렇게 바라만 봐도 좋네요.
네. 한번 이동해서 같이 보실까요?
예, 너무 좋습니다. 예. view가 야, 저 여기 34층에서 이렇게 내려다본 아, 석촌호수가 바로 이렇게 보이는구나.
View가 또 네, 맞습니다. 여기 벚꽃 필 때 보시면 너무 예쁩니다.
아니, 여기 다 벚꽃이죠?
네.
와,
저희는 굳이 사람 많은 그 벚꽃 시즌에 안 가도 산책을 이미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아, 기가 막히는구나. 아, 여기가 그럼 여기가 이게 구역으로 따지면 뭐 어떻게 이름 불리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T존이라고 해서 티타임을 가질 수 있게끔 여기는 이제 T존이고 저기서 이제 커피를 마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 T존이 저 인간의 그 얼굴에 T존이 아니라 티타임을 가질 수 있는
TEA입니다. 네. <laughs> 사무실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사무실 들어가는 겁니까?
네.
아, 좀 떨리는데 사무실 제가 좀 조용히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사무실 좀 떨립니다.
네.
사무실 제가 예.
이동하실까요? 여기가 제 사물함입니다.
사물함이 왜 있는 거예요?
저희가 자율좌석제를 하다 보니까 매일 아침에 오면은 선착순으로 자기가 앉고 싶은 좌석에 앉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자율 사물함이 다 있고 거기서 짐을 꺼내서 잘 맡아야 되는구나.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짐을 보관하기 위해서 저희 사물함이 한 명씩 하나씩 배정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보니까 노트북이 두 대나 있네요?
네, 저희가 이제 방산업체다 보니까 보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업무망 PC가 따로 있고 이제 인터넷은 따로 저희가 이원화시켰습니다.
아, 그 인트라넷용이랑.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경 씨 드릴 welcome kit예요.
어? 진짜 저한테요?
네, 저희가 신입사원이 들어오면은 항상 welcome kit를 준비해서 이제 회사에 필요한 물건들을 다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진짜로 주시는 거예요?
네.
지금 저희가 자리 왔는데, 저는 이제 welcome kit라고 하지만 선배님은 이게 매일 바구니를 이렇게 들고 와서 다시 자리를 맡고 또 세팅을 하고 끝나면 또 정리하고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뭐 들었는지 혹시 보여줄 수 있습니까?
네, 그럼요.
아, 정말 이거 real로 보여주는 거죠?
네, 진짜 제 바구니고.
어? 아, 보니까 사진을 여기 또 어디다가 이렇게 또 놓고 하시는 건가요?
이게 저희가 그러면 좋지만 자유좌석제이기 때문에 매번 이제 떼야 돼서 이제 저희가 팀원분들이랑 같이 이제 회식을 하거나 이러면 하나씩 인생 네컷을 찍는데, 네.
네. 아, 저 면접 볼 때 이분 봤어요.
<laughs> 네, 저희 팀장님이시고요. 이제 저희 팀원분들이랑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
네. 아, 근데 이것만 보면 되게 화목해 보인다. 진짜 약간 가족같이.
저희 가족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이거는 저희 팀장님이 발렌타인데이 때 저한테 선물해주신 사탕입니다. 잘 먹고 있어요.
팀장님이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이 굳어서
아니요.
있는 소리가 안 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팀장님 사랑합니다.
아, 그럼 이런 것도 있겠다. 막 이렇게 옆 부서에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이렇게 쓱 먼저 왔다가 이런데 만약에 우리 오지연 선배님 앉으면 마음에 드는 남자분이 쓱 와서 안녕하세요.
네. 네.
예. 아, 여기 앉으셨네요. 식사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뭔가 이렇게 옆에서 썸 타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누구보다 나는 솔로 나가시길 희망하시는.
<laughs> 아, 그럼요. 저 나는 솔로 출연하고 싶어요.
<laughs> 저한테 한 4번을. 그럼 여기 일하시면 솔직히 워라밸이 그 일과 나의 life의 밸런스를 얘기하잖아요. 워라밸이 100점 만점 중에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때에 따라 다른 이제 바쁜 시즌이 있고 또 덜 바쁜 시즌이 있고.
그래도 90점 이상은 보장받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니, 뭔가 이 회사라는 곳이 저의 상식을 좀 깨는 게 많은 거를 이해해주고 선택에 맡겨주는 것 같아서 이 정도면 너무 좋지 않나 싶은데 90점 이상. 선배님은?
120%.
아, 역시 이 영상을 대표님이 본다는 걸 알고 계신 겁니다. <laughs> 뒤늦은 깨달음. 자, 선배님 혹시 점심시간은 언제로?
이경 씨 배고프세요?
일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오후에 판교하우스에서 회의가 있어서 그러면 간단하게 점심 맛집에서 먹고 이동하실까요?
예, 알겠습니다. 맛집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가시죠. 아, 근데 거리가 있다 보니까 제가 능력이 하나 있는데 믿고 한번 따라오시겠습니까?
네, 그럼요.
제가 손을 잡고, 네, 집중하셔야 됩니다.
네.
하나, 둘 하면 점프 한번 뛰시면 되거든요.
네.
놀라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순간 확 갑니다.
네.
네. 하나, 둘, 셋.